야, 너무 어두운데 이래서 어디 잡겠냐?
그래도 여기가 그나마 인삼밭 전체 다 커버할 수 있는데.
뭐가 보여야 잡지.
보이는데요.
그게 망원경으로 본다고 보이냐?
적외선 망원경이에요. 보여요, 밤에도.
그건 어디서 났냐?
샀죠.
아우, 돈 없으면 이제 범인도 못 잡겠네.
재수없어.
그래. 누군가 내려왔어요. 저기 돌무덤.
저 새끼 같은데.
덮쳐요?
잠깐, 잠깐, 잠깐. 제가 훔치는 거 확인되면 그때 잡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디서 연락 온 거냐?
보험회사요. 제가 미리 연락해서 오토바이 번호를 알려줬죠. 사고 나면 바로 나한테 연락하라고.
넌 그 오토바이가 사고 날 걸 어떻게 미리 알고 있었냐?
형님도 같이 들었잖아요.
무조건 들이받고 돈 뜯어내려고 중고로 사는 놈들이 있기는 한데.
보험 사기. 내 기억으로 넌 그때 딴 데서 핸드폰 받고 있지 않았냐?
귀는 두 개잖아요.
하다 하다 이젠 신체 부위로 잘난 척을 하네.
박선미 사건 빼고 첫 번째 사건부터 네 번째 사건까지 피해자들 동선 따라 찾아낸 CCTV가 총 180시간이고요. 사건 당일에 사체 발견 현장 주변에서 나온 CCTV를 추린 게 98시간, 다 합해서 278시간입니다.
아니 이거 24시간 동안 봐도 이거 며칠이야 이거. 열흘 넘네.
왜 그렇게 계산하면 안 되지 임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동욱이까지 278시간을 6으로 나누면
46시간 20분.
오.
와, 대단하다. 아, 근데 이게 얄밉지?
어쨌든 뭐 개인당 이틀도 안 걸리네.
밥은 안 먹어요?
보면서 먹으면 되지 마.
정확하게 판별되는 거는 거의 없고요. 비슷한 가방 화면은 한 30건 정도 나왔습니다.
오케이. 이제 발로 뛰는 일만 남았다. 고생 좀 하자. 응?
아니, 꼬박 이틀 동안 책상 앞에만 있었는데 뭐 사우나라도 가서 몸풀 시간은 줘야죠.
그래, 뭐 그 정도 뭐 알아서들 해.
아, 알아. 우리 휴가 중이라서 수사비도 안 나오잖아요 지금.
야, 네 지갑 좀 줘봐.
오늘 저도 현금 없는데.
일단 줘봐. 야, 막내. 야, 딴 놈들은 못 믿겠고 네가 가지고 있다가 딱 필요한 것만 알아서 결제.
야, 제가 손이 좀 큰데 오 형사님 이거 카드 한도가 얼마예요?
한도? 그런 게 있어? 응. 아니, 난 카드에 한도 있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봐서.
아, 재수없어.
예, 이따 뵙겠습니다. 예.
누구지? 목소리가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누군데? 우리 사건하고 관련된 사람이야?
문 서장님 따님이에요.
아, 맞다. 그 목소리였어. 맞아, 맞아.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30분이면 될 거예요.
그래, 가. 야! 처신 잘해라. 서장 딸이야. 서장한테 잘못 보면 우린 바로 아웃이야. 특히 너 그 수상한 눈빛 함부로 날리지 마라. 그 눈빛이 제일 위험해. 미친. 아시죠? 이송곤이라는 사람. Do you know 이송곤?
저 죄송하지만 잠깐 자리 좀 비워주시겠습니까?
예? 저 근데 이분은 한국말을 전혀 못하시는데.
야, 어떡하려고 얘기가 안 통한다잖아.
Some personal matters might come up. It might be better if she stayed outside.
그냥 통역하면 될 걸 잘난 척은 씨.
스트레스성 장애 때문에 요양 중이신 분이에요. 될 수 있으면 충격을 줄 수 있는 얘기는 피해주세요.
알겠습니다. You've met Mr. Songgon Lee, right? And he's the brother you're separated from when you're little?
I'm not sure. We couldn't talk much because he didn't speak English, but I think he didn't like the idea that I came to see him.
What did you talk about? Did he mention anything about himself, about his condition? I know you've been hospitalized for stress disorder. Did something happen during that encounter? Mr. Lee is currently locked up. He's charged with a series of murder. Did he happen to mention anything to you?
야, 그 충격 주는 얘기를 하지 말랬잖아.
알아들으셨어요?
나 무시하냐? Murder, murder, 응? 응. MUR, murder, 살인. 살인 얘기 나오니까 충격받은 거 아니야? I'm sorry.
과도한 수사로 인해 김형복 씨가 사망하였음을 인정합니다. 김형복 씨의 사망 원인을 철저히 조사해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야, 이거 어쩔 거냐, 이 사태를?
아, 뭘 어떻게 해. 정희주 사건 진범 찾아야지.
문제가 그게 아니고 지금 쟤들 김영복 사망 사건을 우리 과잉 수사로 몰고 있잖아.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니잖아.
에?
그거는 김영복이가 도주하다가 생긴 일인데 우리가 왜 그거를.
감찰반에서 문제 삼으면 무조건 내 쪽으로 돌려. 니들은 그냥 내 지시만 따랐다고 하면 되는 거야.
아, 형님 이번에 이사하고 가게 내느라고 빚졌다면서요. 그 감봉이라도 때려 맞으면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그래요?
내 걱정 말고 니들 사는 거나 걱정들 해, 이 새끼들아.
형님, 그러면 이거는 어떨까요? 우리 중에 가장 여유가 있는 사람 쪽으로다가.
그래. 우리 중에서 통장에 월급이 얼마 찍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있대. 그 사람한테 이렇게 좀.
아니, 감봉이 문제가 아니라 승진에도 문제가 생기니까 그렇지. 아니, 솔직히 이 중에 승진 신경 안 쓰는 놈 있어?
이거는 부양가족이 있는 사람 얘기죠. 이게.
아, 형. 이 중에서 부양가족 없는 사람 있네.
김형복 소재를 제일 먼저 알아낸 사람이 저예요. 뭐 책임이 있다면 제가 가장 우선이겠죠.
쪽팔리게 왜 그래? 누가 보면 내가 밑에 놈한테 다 떠넘기는 놈으로 보이잖아.
아, 형님 밑에 놈이라뇨. 형님은 경사, 저쪽은 경위. 이거 야, 누가 더 높은 거야?
형사가 무슨 계급을 따져. 짬밥이 우선이지.
그냥 제가 책임지는 쪽으로 결론 짓죠.
야, 쓸데없이 네가 왜 나서?
아니, 내가 형님보다 계급도 높고 돈도 많고 학력, 외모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잖아요.
역시.
아, 내 얘기는 어떻게 했어요?
말한 대로요. 돈 밝히고 여자 밝히고 완전 밑바닥이다. 생긴 거랑 완전 딴판이다. 속이 완전 다크해서 소시오패스 같다.
아, 그렇게까지 심하게 얘기할 건 없었는데.
나쁜 놈처럼 얘기하라면서요.
예, 잘했어요.
근데요, 그 천이사님이 오 형사님을 보고 싶어하는 이유가...
뭐 사건 관련해서 나한테 할 얘기가 있는 거겠죠?
그건 다행인데 혹시 막 오 형사님한테 딴 맘 있고 막 그래서 그런 건 아니겠죠?
뭐 그럴 수도 있죠. 돈 밝히고 여자 밝히고.
그럴 수도.
이쪽에 잠깐 앉아 계실래요?
예.
보경 씨는 가도 돼.
네.
오늘 수고했어. 회사에서 봐.
네, 알겠습니다.
우 팀장.
네.
현재까지 수사 진행 상황 보고해봐.
기동재 최영근까지는 혐의 밝혔고요. 윗선 배후는 그 두 놈을 대질시켜야 가닥이 잡힐 것 같은데 문제는 구속됐던 기동재가 풀려났다는 겁니다.
뭐? 그놈을 왜?
서울 광수대 놈들이 불기소 의견으로 검사한테 올렸어요. 저희가 올린 추가 기소건은 계속 보류 중이고요.
그 검사놈이 문제구만.
TJ 관련 건이라 골치 아프다는 거죠. 기동재 풀어주고 손 놓겠다는 거예요 지금. 서울 광수대가 그 핑계를 만들어준 거고요.
정희주 살인사건이 우태호 천만원 문제로 관심 밖의 사건이 된 게 더 커요. 정희주 사건을 다시 여론의 중심으로 올려놔야 검사가 움직일 겁니다.
어떻게? 이슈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오늘 청문 담당관실에서 저를 불렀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아마 끝까지 물고 늘어질 거예요.
그 문제는 신경 쓰지 마. 청장 쫓아가서 깽판을 쳐서라도 막을 테니까.
저는 제 비리 수사를 막아달라고 말씀드린 게 아닌데요. 제 비리를 눈덩이처럼 더 크게 만들어달라는 겁니다.
재벌가 사위 사망 사건 대박 흥미로웠던 사건이었죠. 근데요, 그 뒤에 또 다른 흑막이 숨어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조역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경찰. 정희주 살인 사건을 담당했던 한 명의 경찰. 유력한 경찰 정보통에 의하면 이 경찰은 비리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지인의 딸을 형사라는 신분을 악용해서 사건에서 빼내려고 했다는 거죠. 그냥 뻔한 비리 형사인데 문제는 이 친구가 TJ그룹에서 뇌물을 받고 정희주 살인 사건을 덮으려고 했다는 거죠. 자, 정희주는 TJ그룹의 직원이었어요. TJ그룹 입장에서는 말단 직원의 살인 사건일 뿐이에요. 근데 왜? 와! TJ그룹에서는 그 비리 형사에게 어마어마한 뇌물을 주면서까지 개입을 하려 할까요?
형, 우리 이렇게 막 쏴도 돼?
걱정하지 마. 강남 건물주 계좌에서 빠져나가는 건데 뭐. 찍어 엄마.
조금 있으면 방송국에서 기자가 올 거예요. 거기에 적혀 있는 대로 기자한테 얘기하시면 돼요.
야, 이건 좀
거짓말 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 근데 아, 나 참.
걸린 사람도 할 수 있죠?
예, 저는 뭐 충분히.
저는 왜 없죠?
아, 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호감이 있는 사람은 인터뷰하면 안 돼요. 티가 나거든요.
호감, 그럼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지.
예, 보경 씨. 아, 예.
이게 좀 약한 것 같은데? 이 개 막 확 제 욕을 싸질르고 싶은데 방송에서 안 되겠다.
TJ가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무너진다. 아, 근데 지금 TJ의 현재 상황은 만만치가 않죠.
네, 일단 천성대 명예회장이 수감 중인 상황이고요. 사위가 불의의 사고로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고요. 최근에 또 TJ그룹의 직원이었던 정희주 살인 사건과 관련해서 불미스러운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그게 얼마 전 인터넷 개인 방송에서 나왔던 얘기죠.
네, 맞습니다. 인터넷뿐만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엄청난 반향이 일고 있는데요. 저희가 한 걸음 더 들어가 봤습니다. 화면 보시죠.
아, 그 친구가 서울 광주에 있다가 1년 전에 우리 서울 왔어요. 워낙 꼴통이라 속내는 잘 모르겠고. 광주에 있을 때 TJ 쪽 사건을 팠다는 얘기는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TJ 같은 대기업에서 경위급 형사를 상대로 뇌물을 매긴다? 급이 너무 차이가 나지 않나? 그 윗선에서 뭐 받아챙겼다면 또 모르지만. 윗선이면 어떤 분이에요? 자세히는 모르고요. 경찰 관두고 지금은 그 TJ 법무팀 고위 인사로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냥 들은 얘기예요. 예? 자세한 정확한 사실 아니에요. 안 되겠다.
이 새끼들 지금 무슨 개수작들이야 대체.
이건 좀 편집을 좀 해야 되겠는데. 강남.
강남에 건물이 있대요. 강남에. 예? 이 카드 한도가 뭔지를 몰라. <laughs> 그게 형사 월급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돈이면 뭐든지 다 된다고 생각하는 인간이야, 그 인간이. 완전 속물 중에서도 그냥 개 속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돈 밝히고 여자 밝히고 완전 밑바닥. 외모만 보고 완전 속아 넘어간 거죠. 제가 아주 큰 실수를 했어요. 얼마 전에 저희 회사 최고 경영진 분이랑 만나게 해드렸거든요. 그것도 아주 은밀한 장소에서요. 저는 그 형사가 그런 소시오패스인지 진짜 몰랐어요.
네, 자 결국엔 이 비리 형사가 TJ의 직원이었던 정희주 살인 사건과 관련해서 TJ의 최고 경영진 중에 한 명과 은밀한 뒷거래를 했다는 얘긴데.
아직 사실관계가 확인이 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비리 문제가 터지면서 잠시 잊혀졌던 정희주 사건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검사가 추가 기소 받아들이겠단다. 기동재 잡아들여서 정식으로 다시 수사하자.
기동재는 찾기 힘들 거예요.
아니, 어떻게든 잡아야지. 그놈 자백 받아내야 뒤도 풀릴 거 아니야.
기동재 풀어준 거 그 새끼 살리려고 풀어준 거 아니야. 그 새끼 죽이려고 풀어준 거지.
그럼 어떡하자는 거야?
어차피 그놈은 몸통이 아니에요. 최영근이부터 따고 그다음에 하늘의 별을 따야지.